오, 그냥 여기서 그냥 저쪽으로 쫙 점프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러게 오빠 해봐.
날아올라! 나 막혀있다!
와!
아름아 막혀있다!
오빠! 오빠 가가방에 나가!
막혀있다! 백현!
아름이요.
아름아, 요즘에 무너지는 타워가 엄청나게 유행하잖아.
어, 맞지.
아, 그래서 한 번 더. 뭐야 이거? 아름아!
어?
이거는 무너지는 타워 버그 버전이야.
뭐야, 밑으로 무너졌는데 오빠?
뭐야 이거 원래 위로 있어야 되잖아.
아이고, 그럼 짱 쉽네. 오빠 나 1초 만에 깰게. 안녕.
그래, 자 가자.
와, 뭐야? 응?
뭐지? 다시 한번 볼까?
아, 어.
야, 뭐야 이거?
오빠 떨어지면 다시 위로 올라와.
뭐야, 버그 버전이라 그러지 진짜 이거 위로 가네.
오빠 여기선 절대 떨어지면 안 돼.
알겠어, 한번 가보자 아름아.
오케이, 좋았어.
이거 뭐 쉽지 뭐. 가자고.
아, 이거 무너지는, 아유,
이거 아래로만 하면은, 아래로 떨어지지만 않으면은 우리 아래로 갈 수 있어?
응.
뭐야, 아래로만 떨어지지 않으면 아래로 갈 수 있어? 이거 뭐야?
오, 오빠 시인 같다, 시인.
뭐, 신 멋있지?
멋있다.
좋아, 우리 이거 깨자고.
아, 근데 오빠 이게 타워가 무너졌는데 밑으로 내려가려니까 미끄러질 것 같아.
그래, 이거 뭔가 이거 뇌에서 자꾸 그냥 떨어지면 편해라는 그런 메시지가 자꾸 나온다고.
그러니까 그냥 떨어지면 편한데 우리 왜 이렇게 가야 돼?
뭐야 이거?
아, 오빠!
와! 뭐야? 아니 저게 왜 안 되냐?
오빠 차근차근 내려가야지.
아! 아, 이거 차근차근 거야.
자, 이렇게. 안 돼! 오빠! 오빠!
아름아! 이거 쉽지 않다니까.
오빠 이거 어려운데?
이거 뭐야, 막아놨나?
아, 막아놨나봐 오빠.
아, 이거 여러분 막아놨나봐요. 쉽게 못 가게. 아, 떨어지는 거 이거 그냥 떨어지는 건 가능하지만 아래로 가는 건 불가능할지도 몰라.
맞아. 어이, 무서워 오빠.
뭐야, 여기 또 안 되고. 꼭 한 칸씩 한 칸씩 곱씹으면서 가야 돼 아름아.
어, 알겠어.
이거 저쪽으로 가려고 하면 못 가네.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오빠 잘한다.
자. 무서워. 이거 왜 이렇게 무섭지?
이렇게 이렇게. 아, 떨어진다.
아름아 떨어지면 안 돼.
오빠 나 너무 떨려.
뭐라? 아름아 그 정도는 괜찮아. 아름아 그 정도는 괜찮아. 아름아 그쪽 떨어지면 안 돼. 아름아!
여기로 떨어지면 안 되는 거였어?
그래, 그쪽에 발 아무것도 없잖아.
오빠 여기서 어떻게 갔어?
저 앞으로, 앞으로, 거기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좋았어, 그렇게. 뭐해? 뭐 저거 한 방이었어? 정말 무섭다 여기.
뭐야 오빠 저기 그냥 지나갔단 말이야?
오, 저 점프 안 했지?
오빠 여기 보통 타워가 아니야.
뭐야 여기 엄청나게 무서웠다. 오, 뭐야, 오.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어이, 깜짝이야.
아, 저기서 그냥 이렇게 미끄러지면 이거 바로 이쪽으로 오는 건데.
아, 그러니까. 아, 정말 이거 버그여서 그런가 엄청 어렵네.
자, 저기서 무조건 점프해야 돼. 점프하면 안 된다, 아름아.
어, 알겠어. 나 이제 진짜 잘해. 나 이제 장난 안 친다. 어?
어.
나 진짜 장난 안 쳐.
어.
간다.
어. 그래, 그래, 숭숭숭숭 와, 숭숭숭숭.
숭숭숭숭숭숭숭숭숭 숭숭숭숭숭숭숭숭.
바깥으로 점프. 좋았어.
뭐라 뭐라 뭐라.
좋았어, 가자.
이거 오빠 이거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타워야.
다 왔어, 다 왔어. 그래.
짜라라라라라라라. 예.
좋았어. 좋아, 이제 갈 수 있겠군.
오빠 이거 빨간 색깔은 다 한 방이야 오빠.
아, 그런 거라고?
어.
그래, 빨간색은 밟지 말자.
오케이.
자, 이쪽으로 해요. 이쪽에 올라오세요.
예.
어, 뭐야 이거?
왜?
어, 이거 위로 거슬러 올라가는 건데?
이거 이상한데 이거?
으아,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
야, 오빠!
아, 아래로 그냥 내려가고 싶은데 안 되네.
자, 아름이도 간다. 이야, 따라라라라라. 이야, 따라라라라라. 이야.
조심 조심. 여기는 그래도 태초 가는 게 없겠다. 그렇지 않아, 아름아?
어?
와, 잠깐만.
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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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이거 줄어. 이거 없어지는 거였어.
나 몰랐어. 그냥 난 투명길인 줄 알았어. 오빠 여기서 장난치면 알지.
어, 여기서 장난치지 마, 알았지? 바로 죽으니까.
에.
자, 아름아 이쪽이야.
오빠 여기가 어디야 이거? 밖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이쪽으로 오면 돼. 오, 오, 이렇게 내려가는 게 어려울 줄이야.
아! 내려가는 건데 주특기인데.
아, 자, 이렇게.
어? 뭐야 오빠 거의 다 깼는데?
오, 뭐야, 거의 다 왔어.
어, 다 왔어. 뭐야 끝인데?
뭘 끝이야? 저 아래까지 남아있는데.
아 뭐야 이거 외출이었어? 아 정말.
그래, 타워가 이거 두 개로 돼 있네.
아 맞네.
자, 이쪽이에요. 잠깐만, 여기서 떨어지면 저쪽까지 가야 돼 또.
<laughs> 오빠 잘한다.
위로. 어, 자, 나 잘하지?
어.
이쪽으로 와.
옳지 옳지. 자 지금 뱅글뱅글.
좋아, 아름아 너 먼저 가.
알겠어.
아름이 떨어지는 거를 카메라에 담기 위해서.
<laughs> 나 이제 절대 안 떨어져. 오빠 여기에서는 그냥 쫄지 마.
어?
쫄면은 더 떨어지는 거야.
그렇다고?
어.
어.
아! 두두두두가 여기 있다니 무서워.
아니, 이럴 수가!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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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
이쪽이야. 오, 그냥 여기서 그냥 저쪽으로 쫙 점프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러게 오빠 해봐. 될 것 같은데?
따라! 아, 잠깐만, 잠깐만,
아. <laughs> 아 오빠.
기다려봐. 여기서 한다, 여기서.
어.
날아올라!
와!
막혀있다! 아름아 막혀있다!
오빠! 오빠 바빠!
막혀있다! 막혀있어! 자, 오, 오, 오.
오빠 같은 사람이 많았나봐. 다 막아놨네.
오. 와, 여기 막혀있어, 막혀있어. 이거 확실해, 이제. 와, 큰일 날 뻔했다.
와 이거 진짜 무섭네 이거.
자, 자, 갑니다. 거의 다 왔어요, 저도. 뭐야, 엄청 아래 있잖아, 아름이.
나 고수니까. 오빠 떨어지면 바로 여기로 올 수 있어.
뭘 와! 방금 떨어졌는데.
<laughs> 안송.
떨어지면 위로 간다고. 태초가 아니라 그 신계로 간다고, 신계.
와 그렇네. 우리는 절대 정상에 도착해서는 안 돼.
어. 그래, 우리는 태초로 가야 된다고.
맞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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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이렇게 간 다음에, 여기는 그냥 저쪽까지 점프해도 되지 않나? 무서워서 못하겠다. 아름아, 무서워서 못하겠어.
오빠 쓸데없는 짓 하지 마.
알겠어.
뭐야?
여기서 이렇게. 이 정도는 돼.
여기 지금 거의 뭐야?
잠깐만.
뭐야? 뭐야?
여기서 바로 이렇게 점프하면 되지.
우와, 그렇게 가는 거였어?
그래.
아, 잠깐만. 오빠.
아니, 튕겨가지고 저 빨간색이 닿으면 한 방이다.
안돼, 안돼, 오빠.
<laughs> 자, 이 버그 버전 우리는 무조건 깬다. 알겠나?
알겠다.
자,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버그에나. 아, 깜짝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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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거울이야? 거울인가 봐, 오빠. 앞으로 쭉 가.
거울이야? 쭉가 쭉가? 저 여기 저거 뭐야 이거 뭐야? 깜짝이야!
와, 진짜, 진짜 정상으로 가는 줄 알았어.
나 다시 위로 가는 줄 알았어. 나 태초 가야 되는데.
아, 정말.
아마 거의 다 왔어. 근데 앞에 보인다. 아마 거의 다 왔어. 근데 앞에 보인다.
아! 오빠! 아! 아! 아!
야!
나오긴 뭐가 나와!
으아! 태초가 아니라 신계야.
자, 이렇게 타워를 다 깼습니다.
뭘 다 깨? 빨리 가야지. 아름아 조심해. 여기 엄청 아파. 뭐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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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자, 야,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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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여기 빨간색이 체력이 다는 것이었어.
그런 거였어? 오빠, 오빠, 오빠 조심해. 오빠 거기 계속 서 있는 거야? 나 빨간 피 됐어.
아, 무서워. 이거 빨간색이 체력 다는 거였으면 여기는 안 닿겠지.
아.
좋아. 여기 안 닿는다.
오, 아, 그런 거였구나.
이거 낚시를 하면 어떡해요?
아, 맞아요. 아, 진짜 어이없네.
아마 흰색을 밟아.
알겠어. 나 지금 가면 안 돼.
와도 돼.
안 돼!
그 정도면 안 죽어.
정상으로 간다고. 오빠 죽는 거나 구경해야겠다.
자, 봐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는 한 칸 툭 튀지만 이렇게, 이렇게 점점 세 칸. 갑자기, 좋았어.
오!
얼마 여기서 거기까지 점프 되겠다. 빨리 와. 안 죽어.
안 죽는다고?
바로 점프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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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좋았어.
아, 아름이 너무 더양.
이거 정말 무서운 타워다.
뭐야, 여기로 가면 되잖아?
아름아, 빨간색은 이제부터 다 조심해. 알았지?
알겠어.
빨간색은 절대 조심이야.
어.
아!
오빠가 10초 전에 빨강은 무조건 조심이라며!
저기 위에 빨간색이 있을 줄은 몰랐지.
오빠, 나 먼저 갈게. 아니, 근데 여기 좀 어렵다. 회오리 점프가 사다리면은 이렇게 달라붙어, 잘못하면.
안 돼.
아름아, 너한테 맡길게.
알겠어, 나만 믿어, 오빠. 이 정도는 껌이지. 오케이!
오, 아름아 했어?
이제 올라가는데, 오빠?
올라간다고?
응. 오빠 이제 외출이야, 외출.
외출이라고?
어.
이거 타워 엄청 기네. 엄청 기네.
오빠 그만해, 또 죽었어?
나 또 죽었어.
우와, 기울어진 미로.
와, 기울어진 미로?
응. 뚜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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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따. 큰일 났다, 오빠!
왜? 타자 빨리!
알겠어. 여기가 어디지? 그죠? 찾았다! 오빠 찾았어!
찾았어? 좋아, 빨리 나가.
찾았는데 여기로 못 지나가는데?
뭔 소리야?
어? 여기가 길이 아닌가?
그래, 거기가 길이 아니겠지.
그죠. 와, 진짜 길을 찾았다.
오, 진짜 길은 역시 있었군.
와, 근데 아니 이 타워 이제 멀음 못하면 못 깨는 타워야.
오, 아름아 죽으면 안 돼. 빨간색을 조심해, 알았지?
알겠어.
빨간색만 아니면 안 죽으니까.
오빠 언제 와? 나 너무 무서워.
알겠어, 금방 갈게.
와, 이제 빨간색 천지야, 오빠 천지.
천지라고?
아, 큰일 났다, 오빠 앞에 복불복 발견, 복불복 발견.
복불복!
아하하.
기다려, 아름아. 그럼 내가 갈게.
알겠어.
아름아 나왔어.
오빠 조심해, 밑에는 바로 빨간색이야.
알겠어.
오빠 큰일 났어. 여기에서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다. 야.
이거 잠깐만, 이거 어떡하지?
오빠, 오빠,
아, 이거 어떡하지? <clears throat>
오빠.
자, 여기서 이렇게 그냥 바로 이렇게 와.
그쵸?
좋았어. 점프하지 마. 절대 하지 마. 알았지?
알겠어.
자, 이건 그냥 가는 거야.
점프 유혹을. 오빠 점프하고 싶어.
점프 절대 하면 안 돼.
왜 점프하고 싶다. 점프맵에선 점프를 꼭 해야 되는데.
자, 여기 복불복. 제발. 오, 아름아, 이거 그래도 제작자가 양심적이야.
오, 뭐야?
오, 좋아. 오.
응?
안 돼!
안돼! 바로 도양신. 아니야, 잠깐만. 다른 숨겨진 길이 있을 수도 있어. 오빠 잘 샅샅이 잘 봐봐.
없어.
없다고?
아름아, 없어.
없다고? 오빠 나만 믿어. 내가 잘하잖아, 매달리기.
오, 좋아, 좋아. 아름아, 고.
우선 가운데를 매달려 볼게. 아, 오빠 가운데 아니야! 가운데 아니야!
아름아, 여기 아니다. 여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그럼 여기야?
어?
오케이! 아!
어? 야! 어?
어!
오!
어! 대박.
다행이다.
다행이다.
자, 이쪽으로 이렇게. 이거 뭐야?
제모타에서 왼쪽이었어, 오빠.
아름아, 근데 이거 둘 다인 것 같아. 아니다. 아름아, 오른쪽이다.
응? 오른쪽?
왼쪽으로는 안 가죠.
좋았어, 아름아. 살살 와야 돼, 살살.
알았어.
응. 야! 야!
오빠 왜 반말해?
미안해, 미안해. 아름아, 저 빨간색이다, 저거 빨간색 저거.
빨간색 이거.
마지막 한 방에 죽어, 저거. 아니, 두 방이면 죽어.
어디 빨간색이 어딨어?
여기 있잖아.
이거? 에? 진짜?
이거 아픈 거야, 아픈 거.
오케이, 좋았어. 나만 믿어, 오빠. 얌뿡빵 뿡빵.
어때? 뭐야, 엄청 안 아프잖아, 이거.
아, 뭐야, 안 아픈 거였네. 뭐야 이거?
이쪽이야, 이쪽. 이제 모든 게 다 무서워.
그러니까.
알아, 거의 다 왔어. 대초야.
야, 드디어 대초다!
대초야.
대초, 대초, 대초.
대초, 대초.
야호! 뭐지? 어머야, 오빠. 막 다 뚫리는데?
오, 뭐야, 뭐야, 뭐야.
여기 위로 올라가자. 야, 등등등등등등등.
야, 진, 아, 차!
아, 뭐야, 안돼, 와!
와! 예! 와, 내려가는 타워 버그버그 엄청나게 어렵네.
그래, 짱 어려워.
와, 오늘 이렇게 무너지는 타워 버그 버전을 해봤습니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너무 남으셨네. 엄청난 또 재밌는 콘텐츠 들어갔어요.
안녕.
안녕.
난 다시 올라간다.
와, 자 올라가자. 다시 올라가자. 올라가. 우와, 올라가, 올라가.
오, 정상차다 한 번에 가.
자, 태초로 아니, 이거 마지막으로 올라가. 이야,
이야!
이야, 와우, 뭐 이렇게 빠르다고?
올라가는 건 금방이야. 그러니까.